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중개 김종덕입니다. 오늘은 경남 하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매물은 경남 하동군 고전면에 있는 임야인데요. 전국에서 이렇게 귀농이나 귀촌이라든지 농막 또는 뭐 이렇게 체류형 쉼터라든지 이런 그 땅 중에서 이렇게 싸게 나온 매물을 찾는 분들한테는 오늘 굉장히 희소식인데요. 자, 주소부터 먼저 볼까요? 경상남도 경남 하동군 고전면 범하리 산 153번지입니다. 153번지 산입니다. 산 153번지이고 지도 위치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나라 지도에서 남쪽입니다. 하동이 보통 사람들은 바닷가에 접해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동군이 바닷가에 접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구례하고 하동하고 이렇게 섬진강을 껴고 좌우로 있는데요. 하동도 바닷가에 인접해 있다는 거 참조로 말씀드립니다. 자, 지도 한번 더 상세하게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여기가 고전면사무소입니다. 고전면사무소이고, 자, 기울기를 조금 더 조정해 볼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이고 이쪽이 섬진강이죠. 넘어가면은 구례이고 이쪽에 하동인데, 자, 지도를 보시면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매물이 바로 여기인데요. 도로가 2차선, 왕복 2차선이죠. 편도는 1차선이고 1차선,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임야입니다. 아랫단에는 좀 나지막하고 윗단에 가면은 경사도가 조금 있습니다만은 가장 높은 곳이 경사도가 약 한 20, 한 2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아랫단 같은 경우는 10, 한 4, 5도에서 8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토지의 모양은 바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그리고 아랫단 쪽에는 이렇게 밭으로 개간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지금 현재 밤나무가 이렇게 한 30그루 정도 있고, 그 다음에 고사리 밭으로 해갖고 한 200평 정도가 고사리가 심겨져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위에 부분은 아직까지는 개간이 안 돼 가지고 일반 자연림으로 우거져 있는데, 대체적으로 뭐 소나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그 나무들이 이렇게 혼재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자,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현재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제외입니다. 지금 지도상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테두리가 경계가 이렇게 돼 있고 요 안에 조그마한 면적이 제외되는 여기는 아마 옛날부터 여기 묘지가 하나 있습니다. 묘지의 주인은 해당 전체 소유자하고 별개인 타인의 소유로 돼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제외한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바탕화면이 분홍색으로 칠해진 부분만입니다. 자, 지금 그러면 가까이에서 전체적인 임야의 상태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2차선 도로이죠. 2차선 도로가 있고 왕복 2차선입니다. 편도는 1차선이고, 자, 상태를 보시면 아랫단에는 이렇게 밤나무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고사리도 심겨져 있다 하고, 경사도가 이렇게 완만한 곳은 완만하고 조금 저 위쪽에서 내려올 때는 조금 더 경사도가 있는 쪽도 있습니다. 자, 본 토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경남 하동군 고전면 범아리 산 153번지입니다. 자, 면적은 17,162제곱미터네요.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한 5200평 정도 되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공시지가는 개별 공시지가죠. 제곱미터당 1890원인데 이걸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평당 한 6248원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농림지역임에도 불구하고 해당 산지관리법으로 보면은 임업용 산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산지관리사 같은 거를 지으시면 아주 괜찮겠네요. 자, 본 매물 평당 단가는요. 평당 단가는 말씀드릴게요. 자, 본 매물의 평당 단가는 23,000원입니다. 23,000원. 23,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그 매물을 총 전체 면적에 곱해보면은 약 한 1억 1,960만원 정도 나오네요.
1억 1,960만원 정도 나옵니다. 자, 평당이고요. 평당 23,000원에 그 다음에 1억 1,960만원 정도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소는 경남 하동군 고전면 범마리 산 153번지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약 한 5,200평 정도 되고 평당 단가 23,000원 정도 되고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밤나무 약 한 30그루, 고사리밭 한 200평 정도 됩니다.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남부동산중개 02-545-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매물은 간단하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